네, 안녕하세요. 갱스탁입니다. 자, 시월 삼 주차 주간 시황분석 방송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주요 이슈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, 지난 목요일이었죠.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열렸고요. 자, 기준금리를 올릴 것인가가 어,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역시 어, 좀 더 우세했던 기준금리 동결로 결과가 나왔고요. 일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동결되었고, 소수 의견이 기존에 한 분이었다면 이번 금통위에서는 두 분으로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어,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요. 자, 올해 마지막 금통위가 십일월 달에 열리는데 십일월 달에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보는데, 역시 부동산 정책이나 그 다음에 외국인 자금 금융권에서 이탈하는 것들 봤을 때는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이 맞겠지만 국내 경기가 녹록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음, 기준금리를 과연 인상할 수 있을 것인가를 십일월 달 금통위에서 한번 지켜봐야겠고요. 자, 미국 재무부 상반기 환율 보고서 발표되었습니다. 자, 여기서 관심을 가졌던 것은 과연 미국에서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할 것인가가 사실 중요한 이슈였는데, 환율 조작국으로 어, 지정을 하진 않았지만 중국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, 어, 깊이 있는 내용을 많이 다루면서 중국 시장에 주목하고 있는 모습 보여줬고요. 자, 중국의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발표가 되었는데 육 점 오 퍼센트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계속해서 중국의 성장률 자체가 낮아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. 자, 육 점 육 퍼센트가 한, 어, 시장 컨센서스였다면 육 점 오 퍼센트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더, 어, 좋지 못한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자, 이탈리아까지 여기서, 어, 조금 더 불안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탈리아 재정 불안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. 자, 이탈리아의 내년도 예산에 대해서 자, 이유가 지금, 어, 딴지를 걸고 나섰고요. 예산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. 이탈리아가 부채가 좀 많은 국가인데 유럽 내에서 자, 이유가 그거를 심사할 수 있기 때문에, 음, 포퓰리즘 예산이 너무 많다, 줄여라, 어, 재심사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. 무디스나 에스앤피와 같은 신용평가사에서 이탈리아 신용 등급을 하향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만약에 또 흔들린다면, 어, 글로벌 증시 다시 한번 흔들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자, 이번 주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는 좀 하락을 했죠. 하락하면서 육십구 달러 초반에서 네, 마감했고요. 원달러 환율은 이번 주에 소폭 상승하면서 천백삼십이 점 일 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 주식시장, 어, 한번 움직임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소폭 하락했습니다. 자, 한 영 점 이 퍼센트대 정도 하락했고, 코스닥 같은 경우는 네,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네요. 그래서 구 포인트 상승했고, 자, 금요일날 급락 출발해서 밑꼬리 달고 쭉 올라오는 모습 있다가 차트 잠깐 보시면 알겠지만 밑에서부터 끌어올렸기 때문에 다음 주 상승을 좀 기대하게 했는데 역시 중국이나 미국 증시 주목하면서 최근에 특히 중국장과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중국과 그 다음에 미국 증시까지 주목하면서 국내 주식시장 함께 봐야 될 것으로 생각되고요. 자, 주식시장 차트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스피 주봉 차트입니다. 자, 지난 이 주간, 어, 이 주 전에 삼 퍼센트, 지난주에 사 퍼센트, 이 주간 한 팔 퍼센트 정도 내려왔다가요. 자, 이번 주도 연중 최저점 한번 깼죠. 한번 깨고 내려갔다가 이제 밑꼬리 달고 올라왔습니다. 금요일날 지수 밑에서 쭉 끌어올리면서 아랫꼬리, 어, 달려서 마감했는데, 자, 여기서 다음 주에는 좀 기술적 반등이 이번 주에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다음 주에도 음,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기대해 보겠고요. 자, 코스닥도 역시 뭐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코스닥도 자, 이 주간 급락했다가 이번 주에, 음, 연중 최저점을 깨진 않았습니다만 다시 밑꼬리 쭉 달고 올라오면서 양봉, 네, 칠백사십까지 회복하면서 마감했네요. 그래서 여기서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뭐 지수가 일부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인데 역시 글로벌 이슈 계속해서 지켜봐야겠고, 요새는 뭐 봐야 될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중국하고 미국 증시도 봐야 되죠. 자, 중국 증시 잠깐 보면은, 네, 중국 상해 종합지수 보면은, 자, 지난주에 칠 점 육 퍼센트 급락했다. 이번 주에도 한 이 퍼센트, 네, 장중에는 육 퍼센트 정도까지 급락했다가 이제 밑꼬리 달고 올라오면서 낙폭을 줄였는데요. 자, 중국 증시에 좀 반등을 해줘야지 국내 증시도 좀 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국제유가 정도만 한번 보면 국제유가, 어, 이 주 연속으로 좀 많이 하락했습니다. 이번 주에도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길게 보면은 아직까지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뭐 칠십 달러 선 돌파해서 다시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데, 음, 한 칠십 달러 선에서 이제 좀 박스권으로 움직이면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갖고 있고요. 자, 최근에는 뭐 미국, 중국, 네, 항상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죠. 미국, 중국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유 쪽도 이제 같이 봐야 되고, 달러나 그 다음에 국제 유가까지 함께 봐야지 증시 방향이 조금 더 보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이런 장에서는 너무 적극적인 대응보다는 짧게 짧게 음, 샀다 팔았다를 좀 반복하면서, 어, 시장이 많이 눌릴 때 같이 하락했던 종목 위주로 좀 매수를 했다가 또 기술적 반등 나올 때 일부 물량 줄이고, 이런 식으로 좀 짧게 짧게 매매를 해야지 지금은 쭉 홀딩하고 있다가는 급락장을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물론 지금 지수 자체는 기술적 반등 들어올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만 좀 단기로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, 어, 좋은 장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인데, 자, 이럴 때는 뭐 배당주나 그 다음에, 어, 경기 방어주, 그 다음에 금융주 이런 쪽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좀 더 매매하시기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이번 주도 어, 생각보다 뭐 반등이 들어오지는 못한 장이었는데 다음 주 방송에서는 좀 지수가 강하게 반등했다라는 소식 가지고 음, 방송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